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는데 작년 유튜브판은 정말 한시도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아 맞다! 그때 그 사건! 하고 바로 떠오를 만큼 충격적인 일들이 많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을 뜨겁게 달궜던 유튜브 논란과 사건 사고 탑 텐을 실명 기반으로 아주 솔직하게 정리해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십 위. 광장시장 바가지 이 차 폭로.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중순. 유튜브 채널 이상한 과자 가게에서 다시 한번 불을 지핀 광장시장 바가지 상술 논란입니다. 섞어먹기 강요와 터무니없는 가격이 또 적발되면서 큰 비난이 쏟아졌는데요. 전통시장의 신뢰를 무너뜨린 이 사건으로 해당 점포는 십 일간 영업정지 처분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젠 광장시장 하면 나쁜 소식이 먼저 떠올라서 걱정이네요. 구 위. 유튜버 승냥이 등 동물학대 스트리머 적발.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삼월 및 상반기 집중 단속. 구 위는 유튜버 승냥이를 포함한 일부 스트리머들의 동물학대 라이브 방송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이들이 방송 중 반려동물을 던지거나 굶기는 행위가 실시간으로 노출되면서 동물보호단체들이 대대적으로 고발에 나섰습니다. 플랫폼의 자유 뒤에 숨어 생명을 경시하는 모습에 많은 시청자가 경악했는데요. 현재는 채널 영구 삭제와 함께 실형 선고 가능성이 커진 상태입니다. 팔 위. 히밥 회사 운영 및 직원 처우 논란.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초. 먹방퀸 히밥님이 본인이 운영하는 회사의 경영 방식 때문에 논란의 중심에 섰던 사건입니다. 높은 신입연봉으로 화제가 됐지만 정작 과도한 업무량과 높은 퇴사율이 폭로되면서 젊은 꼰대 논란이 불거졌는데요. 성공한 크리에이터의 비즈니스 이면을 보여준 사건이라 직장인들 사이에서 특히 말이 많았습니다.
칠 위. 오킹 코인 사기 연루 및 복귀 실패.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초. 이백만 유튜버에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진 오킹 씨의 코인 사기 연루 논란입니다. 위너스 코인 사건과 관련해 끊임없는 거짓말 해명으로 팬들의 분노를 샀던 그가 결국 법적 처벌 단계에 들어서며 사실상 퇴출되었는데요. 입담 하나로 최고가 되었지만 정직하지 못한 대처가 얼마나 치명적인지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입담을 가졌던 분이라 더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육 위. 부산 유튜버 홍석희 보복살인 항소심 판결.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 일 항소심 판결 확정. 육 위는 전국을 공포에 떨게 했던 유튜버 홍석희의 보복살인 항소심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 일 법원은 대낮 법원 앞에서 라이벌 유튜버를 살해한 가해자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유튜브 내 갈등이 실제 살인으로 이어진 이 비극은 유튜브판의 자정작용이 얼마나 시급한지 보여주는 가장 아픈 뉴스였습니다. 오 위 곽튜브 멤버 옹호 및 자숙 파동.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상반기. 대세 여행 유튜버 곽튜브님이 과거 괴롭힘 논란이 있던 특정 인물을 옹호하는 영상을 올려 거센 비난을 받은 사건입니다. 본인도 학폭 피해자라고 밝혔던 터라 시청자들의 배신감이 더 컸는데요. 이 사건으로 한동안 활동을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가졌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가장 뜨거웠던 이슈 중 하나였습니다. 사 위 조니소말리 구속 기소 및 강제 추방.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내내. 사 위는 전 국민을 분노케 했던 조니 소말리의 한국 민폐 투어와 그 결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평화의 소녀상 모욕과 편의점 난동을 일삼던 그는 결국 구속 기소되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영구 입국 금지 조치와 함께 강제 추방된 상태인데요. 민폐 유튜브에 대한 강력한 법적 경고를 남긴 사례였습니다. 삼 위 인기 게임 유튜버 수탉 납치 및 살인 미수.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 일. 삼 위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끔찍한 강력범죄 유튜버 수탉님 납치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 일 지하 주차장에서 괴반들에게 납치되어 살해 위협을 받은 수탉님의 소식은 모두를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범인들이 수억 원대 사기 계좌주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더 큰 충격을 줬는데요. 유튜버를 향한 계획전 범죄의 위험성을 경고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위 구제역 카라큘라의 사이버렉카 연합의 몰락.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최종 선고 및 실형. 이 위는 일명 사이버렉카 연합이라 불렸던 구제역, 카라큘라, 전국진 등의 최종 몰락입니다. 쯔양 협박 사건 등으로 기소된 이들에 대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법원은 징역 사 년 이상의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타인의 아픔을 돈벌이로 삼던 이들이 법의 심판을 받으면서 지저분했던 레카판이 드디어 정화되는 기미를 보였습니다. 일 위 탈덕수용소 박주아의 패소와 가짜뉴스 규제. 발생 시기 이천이십오 년 연중 지속된 재판 및 선고. 대망의 일 위는 가짜뉴스의 본산이었던 탈덕수용소 운영자 박주아 씨의 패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중 장원영 씨 등 여러 스타와의 재판에서 억대 배상 판결을 받으며 파산 위기에 처했는데요. 이 사건을 계기로 구글과 정부가 가짜뉴스 채널을 즉시 차단하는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표현의 자유보다 책임감이 앞서는 새로운 유튜브 시대가 열린 셈입니다.
정말 이렇게 보니 이천이십오 년은 유튜브 역사에 남을 만한 굵직한 사건들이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소식이 가장 놀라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정보와 함께 다음 주제인 이천이십오 년 국내 사건 사고 탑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